열납하시는 온전한 거룩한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룩한 주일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새벽에도 주님께 귀한 예물 올려드린 허순의 안수 집사님, 유성진 집사, 김수현 부부, 유하리 어린이 윤원구 유진아 부부, 이정림 안수 집사님 위에 하나님 예비하신 충만한 은혜로 넘치도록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묵상하게 하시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거룩한 주일 새벽에 우리 옆에 계신 집사님들과 자카를 인사 나누겠습니다. 악인들의 형통함 때문에 실족하지 맙시다. 네, 아멘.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을 보상해 주시는 최후 심판의 날을 믿고 우리 끝까지 주의 길을 걸어가는 필그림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욥기 22장입니다. 783쪽입니다. 욥기 22장은요, 욥을 향한 엘리바스의 세 번째 공박의 내용인데요. 인과응보론을 잘못 주장하는 이 욥의 변론에 대해서 엘리바스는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모독이라고 반박하면서 욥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장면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리야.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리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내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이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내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욥기 22장입니다. 말씀 내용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1절에서 11절까지 보시면 엘리바스가 욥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주장하면서 욥의 고난은 그의 죄의 결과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헐벗은 자를 외면하며 고아와 과부를 억압했다고 근거 없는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12절에서 20절까지 보시면 욥의 불신앙을 지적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욥이 하나님이 멀리 계셔서 사람의 일을 모르신다고 여긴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과거에 악인들이 하나님께 반역하다가 멸망당한 예를 들면서 욥이 그들과 같은 길을 걷고 있다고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21절에서 30절까지 회개와 회복의 권면의 내용인데요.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욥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가 다시 번성하여 다른 사람까지 구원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묵상 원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제대로 오해했을 때, 사람들의 오해를 받았을 때 욥이 어떻게 그의 신앙을 지켜가는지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위주의자며 이론가인 엘리바스는 지금 오늘 세 번째 공박에서도 역시 그의 단순 논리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전제는 무엇입니까? 인과응보는 절대 진리다. 지금 욥이 당한 현상을 가지고 말하고 있죠. 욥은 현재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고통 중에 있다라는 논리를 펼치면서 그의 결론은, 주장의 결론은 욥은 악한 죄인이므로 회개해야 된다. 이런 3단 논법을 사용하여서 욥이 겪고 있는 고난이 죄의 결과임을, 그래서 회개해야 된다고 지금 계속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바스는 1차, 2차, 3차 공박 모두 다 인과응보론을 주장하면서 일관하고 있죠. 세상의 학식과 권위의 아집을 우리가 그의 공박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욥의 친구 엘리바스의 세 번째 공박의 내용은요, 자신의 1차, 2차 변론을 종합하여 더욱 강한 어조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욥의 죄악을 더욱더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지적하고 있는데요. 우리 6절에서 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9절도 읽어볼게요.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10절 11절 시작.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두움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 그가 지은 죄 때문임을 그가 지금 막 설전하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엘리바스가 욥이 행하고 있는, 욥이 범한 죄들이 진실인지 아니면 오해인지 우리 욥기 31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욥기 31장 16절에서 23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1장 791쪽입니다. 시작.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렸더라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엘리바스가 말한 것과는 달리 욥은 그 어려운 이들을, 고아와 과부를 도왔다 이 말입니다. 가난한 자, 헐벗은 자, 굶주린 자를 먹이고 입힌 일을 행했던 자신의 모습을 지금 말하고 있죠. 사실 욥은 의로운 일을 행한 자였지만 지금 엘리바스가 자신을 제대로 오해하고 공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친구라는 사람이 위로는 못할 망정 자기를 제대로 오해하고 공격하고 있는 모습에 욥이 기가 차지 않았겠습니까? 이 말씀을 오늘 왜 우리들에게 묵상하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묵상하게 하신지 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고난을 당할 때, 이 고난당한 것도 괴롭고 힘든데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사람들이 나를 제대로 오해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욥기 22장은요, 사람들이 나를 오해할 때 어떻게 나의 믿음을 지킬 것인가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오해받는 의인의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묵상하게 하시는 것이죠. 고난의 현상만 보고 죄 때문이라고 판정짓는 욥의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욥기 42장 7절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42장 마지막 장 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이 엘리바스를 향하여, 나머지 두 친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죠. 사람들이 나를 제대로 오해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말에 실족하지 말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무엇을 보느니라?
중심을 보느니라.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모든 진실을 다 알고 계신다고 하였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최후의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순례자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단순히 천국을 향해 걸어가는 길이 아닙니다. 영광을 위한 필수 코스인 고난의 길이고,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할 수 있는 길임을 오늘 주님이 욥의 고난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의 길이기도 하지만 그 길을 걸어가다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외로운 길이기도 함을 오늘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죠. 그런데 욥은요, 그 길을 힘겹게 홀로 걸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길을 걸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도 다른 것은 잘 참아도요, 다른 고난은 대체적으로 어느 정도 잘 참는 것 같은데 사람들의 비난은 너무도 참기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욥기를 묵상하면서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진짜 순례자의 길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욥에게 재산과 자녀와 건강까지 잃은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시고 친구들의 오해와 비난이라는 고난의 길까지 덮쳐서 걷게 하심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걷는 순례자들에게는 이런 고난들이 있다는 것을 제대로 깨달아 알게 해주셨습니다. 더 큰 은혜는 욥이 어떻게 이 순례자의 길을 걸어갔는지를 보면서 우리도 그 길을 걷게 하신 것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필그림 순례자들이여, 우리가 걷는 순례자의 길에 물질의 고난이 있고 자녀들의 고난이 있고 건강의 고난이 있고 사람들의 비난이라는 고난이 있어도 우리는 멈추지 않고 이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이 나를 제대로 오해했을지라도 오늘 욥의 심정을 따라, 욥의 신앙을 따라 우리 힘겹지만 믿음으로 끝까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필그림에 속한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순례자의 길을 가는 동안 물질과 자녀와 건강의 고난에 더하여 사람들이 나를 오해하고 비난하고 정죄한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실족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고난의 길을 끝까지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믿음으로 걷는 필그림의 순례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육의 질병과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믿고 간구하오니 주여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부터 실버 세대에 이르기까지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 다 모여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영광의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묶여있던 영혼육의 모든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려지고 해결받는 구원의 역사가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의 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욥기 22장 말씀을 통하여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욥의 환경에 아버지 하나님, 친구들로부터 받는 오해, 비난, 정죄, 하나님 이것이 더해질 때 하나님 참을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의 현실 속에서 욥은 어떻게 끝까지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가? 하나님, 우리 순례자의 길은 어떤 길인가를 다시 한번 제대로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건강의 고난, 아버지 물질의 고난, 자녀들의 고난, 관계의 고난까지 하나님 당하며 하나님 욥이 걷잡을 수 없는 하나님 숨막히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으로 끝까지 버텨내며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욥의 신앙을 따라, 욥의 심정을 따라, 욥의 탄식을 묵상하며 우리 또한 이 길을 걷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길을 걸어가는 길이 순탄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 고통의 길이고 고난의 길임을 말씀하신 주님이여, 욥의 고난을 묵상하며 하나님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 더하여 하나님 사람들의 오해와 비난과 정죄함이 있다 할지라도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리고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시는 최후의 심판자이신 구원주이신 하나님의 아버지 역사하심을 믿고 하나님 끝까지 주의 길을 걸어가는 필그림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상황에 맞지 않는 친구들의 하나님 정죄의 말들, 하나님께서는 옳지 않다라고 판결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람들의 어떤 말들 속에서도 하나님 실족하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며 오늘도 믿음으로 주의 길을 걷는 필그림에 속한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